얘가 나타났습니다. 일단 얘한테 말을 걸기 전에, 뭐야? 죽을 뻔했지? 아, 이걸 타고 가면 되는구나. 치쿠한테 말 걸어봅시다. 얘한테 스타 구슬을 먹여주면 얘가 스타로 변하면서 다른 행성으로 갈 수가 있거든요. 800개? 오, 점점 늘어나네. 그럼 얘를 대고 800개. 자, 가보자. 자, 그러면 어떤 게 생기려나? 새로운 갤럭시 PC 터널이라는 게 생겼는데 가보도록 합시다. 어려울 것 같은데. 가자. 가봅시다. PC 터널 갤럭시, 스페셜 갤럭시죠? PC 터널 갤럭시에 고대어 황금 행성의 황금 미끼. 아, 이것도 물고기야. 아, 자신 없는데 나. 해봅시다. 물고기 어떡하지? 오호. 보물상자 같은 게 나타나는데 얘 몸이. 자, 일단 우리 할아버지 얘기를 들어보도록 합시다. 화이팅! 화이팅! 자, 할아버님 가르침을 얻고자 합니다. 여기 있는 아지트야. 물고기 동상이 멋지지. 동상이. 할아버지는 이빨이 빠진 컨셉이기 때문에 동상이 됩니다. 동상이 멋지지. 끝이야? 팁을 주세요, 팁을. 그냥 해야 돼? 뭐야? 얘는 뭐야? 어? 스타다. 먹어야지. 그리고, 그럼 게시판님을 읽어보죠. 반짝이는 등껍질로 뚜껑이 열리다. 얘로는 안 되나 보다. 얘는 안 되겠지? 얘는 안 되나 보다. 얘는 그냥 <clears throat> 쟤네들 없애는 용도로 씁시다. 야, 덤벼라. 이 자식이. <clears throat> 너도 덤벼라.
가기 전에 없애놓고 가자. 나중에 혹시라도 돌아오다가 얘한테 맞아가지고 허무하게 죽을 수도 있으니까. 이런 버섯이네요. 좋아. 일단 여기로 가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아, 잠수 자신 없는데. 갑시다, 가자. 어차피 매도 먼저 맞는 게 낫다 그랬다고. 가봅시다. 자, 유령이 있어. 근데 예쁘네요, 예쁘기는. 이렇게 하면 부서지죠. 이게 뭐야? 일단 올라가자. 공기가 부족하니까 반짝반짝 하긴 하는데, 이거 뭔가? 일단 둘러보죠, 주위를. 뭔가 물살 같은 게 있어서 그 물살에 닿으면은 안 되는 것 같긴 한데, 해파리가 있기도 하고, 아, 저거다. 저거 먹는 붕장어인데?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잘 돌아서, 잘 돌은 다음에, 이 싸가지가 이거 또 나를 죽이려고 반짝반짝 거리는 애들을 노립시다. 쟤네들을 노려야 되는데, 여기, 여기, 여기. 침착, 침착, 침착하게. 일단 하나 먹었고요. 그 다음에 저기 하나 더 있네. 저기 하나 더 있는데, 일단 침착하게 가서 하나를 더 먹어주고, 다음으로 약간 올라가서, 안돼, 안돼, 안돼. 여기 말리면 안돼. 여기 하나 더 있을 텐데. 여기쯤 하나 더 있지 않을까? 돌아간다. 해류 때문에 돌아가는데? 일단, 수영이 안 돼. 빠져나가자. 일단 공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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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기가 필요하다. 공기, 공기, 공기. 내가 다 숨이 막히네. 자, 일단 다시 잠수를 합시다. 저기에 있죠? 저기에 하나 있고, 저기 하나 있고.
가운데 하나 있고 한데 세 개를 먹어야 되는데, 자, 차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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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분하게. 하나 먹었고요. 쟤를 피해서 저기 하나 더 있으니까 저거 먹어주고, 차분하게 먹어주고, 다음에 이제 여긴데, 여기 가운데 보면 하나가 있는데, 저기 있죠? 저기 있는데 어떻게 하나? 얘들이 방해를 하는데? 절로 가, 절로 가, 좀. 에어 없다, 에어 없는데? 저 올라가서 코앞이다, 코앞이다, 조심하자. 코앞이야, 코앞이야, 코앞이야. 됐다. 하... 자, 갑시다. 뭐야, 또 올라, 또야? 여기 일단은 살펴봅시다, 상황을. 여긴 또 뭐지? 아, 저건가 보다. 황금 등껍질이다. 일단 빠져나갑시다. 일단 나 에어가 있어야 돼. 아, 근데 이거, 저거 하는 동안에만, 알겠다, 이제. 저 별을 타고 있는 동안에만 되는 거구나. 자, 그러면, 오, 안 돼, 안 돼. 해파리한테 당할 수 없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별을 타러 갑시다. 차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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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분하게 돌리고 가면 에어가 보충이 됐다가 이렇게 되죠. 그럼 저기 황금 등껍질이 문제니까 얘를 타야 되는 것 같은데. 됐다. 어? 됐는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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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됐는데? 왜 안 먹어지지? 아, 답답해. 돌아봐, 돌아봐 좀. 자, 자, 여기, 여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진짜. 자, 이렇게. 됐다.
어떻게 하는 거지? 근데? 해파리를 없애는 걸까요? 해파리를 없애는 걸까? 아니, 아니다. 여기다. 여기로 가는 거지? 여기로 가는 거다. 여기에서 유령들 피해서 이거 갖고 오는 거죠. 가지고 가면, 자, 가자. 등껍질을 가자. 그리고 이제 이걸 깨면 좋아. 이걸 깨면 좋아. 됐다. 마리오님, 제가요 파워스타를 얻으려다가 보물상자 안에 떨어져가지고 혼났지 뭐예요. 내가 너 때문에 지금 내가 이 고생을 하고. 어쨌든 저 키노피오가 얻은 파워스타를 드릴게요. 하, 대단하다. 대단하지 않냐. 좋아. 파워스타를 가지고 가봅시다. 됐다. 와, 힘들다, 이거 진짜. 자, 피쉬 터널 갤럭시의 고대어 행성의 황금 미끼의 스타를 찾았죠. 갤럭시를 제패했고요. 그림책에 새로운 내용이 추가됐네요. 오늘도 그림책을 다음 한 편을 읽어봅시다.